네, 안녕하십니까. 2월 4일에 보내드린 SPORTS straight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인사 한 마디씩 해주시죠. 자기소개해 주시고요.
네네. 아, 오늘은 일단 화면 없이 가는 걸로 저희들이 설정했기 때문에 예, 저희들 사진만 여러분들 보시고요. 예, los angeles 레이커스 캐스터 이영돈입니다.
네, 저도 옆에서 이영돈 씨를 돕고 있는 해설자 이규태입니다.
네, 저는 라디오 서울의 문상열입니다.
네, 저도 라디오 서울의 스포츠 기자 유지승입니다.
레이커스 시청자 임승찬입니다.
네.
자, 물론 레이커스 얘기를 했지만 가장 먼저 짚고 넘어갈 거, 예, 드디어 슈퍼볼 챔피언이 결정이 됐습니다.
히히!
네, 네.
결정됐습니다.
지금
저는 지금 이렇게 환호를 지를 때가 아니에요.
왜 정신이 없는 겁니까, 지금?
저는 죄송합니다. 아, 맞아요.
지금 저하고 둘이 같은 49ers 밀다가 졌는데
<laughs> 그러니까 어떻게 한번 묻혀 가려고 했는데
지금 저희가 일식으로 지금 써야 되는 지금 상황이 됐는데 네.
네, 그 일식말을 제가 잠시 믿고서 통이 큰 줄 알고 잠시 착각까지 했다는 거 아닙니까?
네.
일시
저희들이 일식 가운데에서 가장 또 서민적인 요시노야 소주 들고 가서 네.
덮밥. 덮밥. <laughs>
뭐 한번 네?
콤보 되나요?
콤보 안 돼,
콤보 되나요?
아, 콤보 조금 생각해 봐야겠는데요.
콤보 안 돼.
<laughs> 네.
라지 되나요? 라지?
메뉴는 저희가 통일하겠습니다.
자, 아무튼 예, 뭐 무슨 얘기 하나 하실 텐데 저희들 4개 했는데 예, 지금 유지승 기자하고 저하고 49ers 밀고 나머지 분들은 또 다 레이븐스 밀고 해서 나머지 분들이 승리하셨습니다.
밀었죠. 네.
네.
뭐래도 그냥 네 하고 넘어가기는 좀 아쉽죠?
정리 좀 해보죠, 뭐.
뭐 결론적으로 보면 끝에 가서 시간이 레이븐스를 살려준 건가 아니면 정전이 49ers를 도와준 건가, 뭐 보는 사람마다 좀 의견이 다르더라고요. 뭐 어떻게 보십니까?
글쎄요. 정전이 만약에 그게 그 승패를 갈랐다면, 그러니까 49ers가 역전승을 했다면 볼티모어 팬들이 뉴올리언즈 그 슈퍼돔을 상대로 술을 하지 않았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폭파했을까요?
저도 그런 면에서 오히려 볼티모어가 이긴 게 잘 됐다고 봐요. 만약에 이게 샌프란시스코가 역전승을 거뒀으면 이게 일이 좀 일파만파 많이 커졌을 뻔했어요. 정전 때문에.
뭐 어떻게 보면 결론적으로 정전이 그냥 좀 드라마틱한 상황을 또 만들어준 것 같은데요. 어차피 시청률도 좀 높여주고.
저는 이걸 복싱으로 비유를 했을 때, 그러니까 49ers가 2라운드에서 다운을 두 번 당하고 지금 뭐 완전히 KO 당할 위기에서 땡 하고 공이 울려서 이제 코너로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이제 위기를 모면하고 딱 나왔는데 나오자마자 또 한 방 빡 맞고서는 이제 완전히 KO 될 위기가 됐는데 불이 딱 나간 겁니다. 경기장에. 그리고서는 34분 동안 쉬면서 재정비를 했는데 우선 49ers가 우세가 점쳐졌던 마이크 타이슨 아닙니까? 그러니까 마이크 타이슨을 그렇게 한번 살려주고 나면 뭐 어떤 각오를 해야 되는지. 그러고 나니까는 진짜 그 반경은 참 무시무시하더군요. 그 추격은. 그럼 끝에 가서는 진짜 경기가 한 쿼터 더 길었다면은 그러니까 아마 49ers가 이겼습니다. 근데 그거를 끝에 가서 뭐 보기 나름으로 진짜 49ers 팬들은 야, 경기가 조금만 더 길었으면 그렇게까지 가지만 처음에 너무 부진하지 않았더라면 이건 게임도 안 됐다. 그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실제로 있더라고요. 근데 또 뭐 어떤 사람들은 보면 그때 불이 안 나갔으면 이건 게임도 안 되는 건데 경기가 중간에 중단되는 바람에 그렇게 됐다.
이 스포츠에서 가정하면 안 되죠. 예, 예.
면자 붙이면 안 돼요.
예, 뭐 그랬다면 뭐 예를 들어서 뭐 그런 식으로 얘기하자면 49ers의 슈퍼맨이 저 뭐 와이드 리시버로 뛰었더라면 뭐 이런 뭐 천하무적이겠죠.
면자 붙이면 안 돼요.
그러니까 그거는 그렇지만 한 가지 저는 이제 보면서 마지막에 느꼈던 게 앞서도 말씀드렸듯이 그 5야드만 넘어섰었더라면 49ers가 뭐 쉽게 말해서 dynasty 새로운 어떤 그런 또 왕국으로서 자리를 할 수 있었던 것이 거기까지가 루키의 예, 뭐 승운이 아니었나 하는 그런 생각했습니다.
한계? 저는 맨 마지막 작전이 되게 인상 깊던데요. 마지막 12초 남겨놓고 펀트를 할 때 공 안 차고 여리저리 뛰어다니면서 8초를 쓰고 세이프티를 당하면서 점수 헌납하고.
근데 이제 그 결국은 이제 그 세이프티 당할 때는 그 시간을 쓰려고 그런 거 아니야. 그러니까는 49ers가 수비를 들어와도 거기 시간 허비는 이제 최대한 끌고 가는 거니까 어쩔 수 없는 상황이었는데 결국은 이제 뭐 막판에는 이제 머리 싸움이었는데 일단은 레이븐스가 이제 안전빵으로 간 거죠. 네.
형이 머리가 또 좋았네요. 결론적으로.
근데 일단 두 번 붙어갖고 형이 다 승리를 거뒀으니까 이 지도력에서는 일단 형이 짐 하버보다는 한 수 위다. 뭐 기록상 그렇게 나타났다고 봐야죠.
형만한 아우가 없었습니다.
근데 이제 웃기는 게 이번 슈퍼볼이 그 사상 첫 형제 대결로 관심을 끈 슈퍼볼 아니었습니까? 그런데 또 이 두 형제가 성격이 워낙 깐깐해서 경기 후에 또 악수를 잘 안 하고 또 악수하면서 또 이렇게 뭐 사건이 있었던 사람들 아닙니까? 그래서 경기 후에 형제들끼리는 얼마나 오랫동안 뭐 대화를 하느냐, 악수를 하느냐, 아니면 끌어안느냐에 대한, 그래서 그거에 대한 도박을 받아들인 또 도박사가 있었는데 서로의 대화가 7.5초 이상 길다, 안 길다.
예. 예.
결국은 7초 미만이 이겼답니다. <laughs>
진짜 둘이 잘해서 잘해서 그러고 바로 헤어졌잖아요.
아니,
그 저 형제들이 좀
뒤돌아서.
간단했어요.
있으세요? 남자 형제들이 혹시?
저는 형이 있습니다.
예.
예, 예. 친하십니까?
그렇게 안 친해요.
그래요. <laughs> 형 동생 간에도 둘이 저 사실 그 어렸을 때 부모님 사랑으로부터 시작해서 운동한 친구들은 또 이게 묘한 경쟁심도 있고 그래서 아마 그런 것들도 있을 거고 가족 모임에서야 다르겠지만 네, 운동으로는
맞아요, 맞아요.
그렇죠.
졌다는 거에 대한 생각이 먼저겠죠, 형제보다.
왜 그 뭐야 슈퍼볼 미디어 데이 하는 날 그 존 하버가 그랬잖아요. 그 기자가 물어봤는데 존 하버가 너 혹시 물어본 기자한테 너 형이나 동생 있느냐? 난 7살 때부터 과자, 장난감 이런 거 가지고 짐하고 싸우면서 살아왔기 때문에 지금 뭐 이것도 굉장히 익숙한 장면이라고 그냥 얘기했던 게 지금 생각이 났습니다.
네.
그래도 형다운 말은 했습니다. 끝나보니까 막 기쁘다가도 반대쪽 사이드라인에 누가 서 있는지를 보면 가슴 아프다.
예, 맞아요.
아,
역시 그 형다운 발언이었어요.
형. 역시 형.
네.
우리 형입니다.
형 어디가? <laughs>
<laughs> 자, 이제 슈퍼볼 얘기는 여기서 좀 접어두고 다음에 우리 저 문의원께서 이번에 저 애리조나를 다녀오셨죠?
저는 이제 애리조나 가갖고 이제 야구 취재도 했고 이제 피닉스 오픈 그 필 미켈슨 우승하는 것도 취재를 했는데 그 일단 그 피닉스 오픈이 벌어지는 그 TPC 스카스데일이라는 그 골프 코스, 이거는 다른 골프장하고 완전히 달라요.
예.
그러니까 토요일 날 갤러리가 제일 많이 왔는데 그날 날씨 굉장히 좋았습니다. 근데 그 일요일 날은 아침에 좀 그 애리조나 지역에 좀 비가 오고 그래갖고 흐렸거든요. 근데 토요일 날 그 갤러리가 몇 명이 들어왔냐면 18만 명이 들어왔어요. 18만 명이 넘게 들어왔어요.
거기 18만 명 어떻게 들어가요?
아니,
18만 명이요?
예, 18만 명이요. 근데 여기는 어떠냐면요.
우와.
연습하는데 수요일 날 그 이제 관중 거기 꼭 써놔요. 갤러리들이 몇 명 들어왔다는 거 기자실에. 근데 그 수요일 날 연습하는데도 3만 몇천 명이 들어왔어요.
우와.
그러니까 거기 오는 갤러리들이 주로 이제 경기를 보는 것보다 돗자리 깔아놓고 술 먹고 놀잖아.
예? 아, 그렇죠. 거긴 그거예요.
거기 너무 시끄러워.
그러니까 들어오면 이게 골프장인지 시장터인지 구분이 안 돼요.
그러니까
곳곳에서 술 팔아요. 그리고 남녀노소가 전부 맥주 들고 있어요. 그리고 막 여자들도 비틀비틀거리고 그래요. 근데 이 아마 그 피닉스 지역 이제 전 그 애리조나 거기 있는 사람들이 그 피닉스 오픈을 그렇게 만들려고 스스로들 이렇게 참여를 하는 것 같아요. 18만 명이면은 그 라운드 계속 있는 게 아니고 사람들이 들어왔다 나갔다 들어왔다 나갔다 이 갤러리들이에요.
아, 그러니까 딱 그러니까 두 개 뭐 이런 식으로 해서 하루에 18만 명.
18만 명이 한 번에 꽉 차면은 그러니까 하루에 18만 명이 들어와요.
아, 엄청나네요, 그래도.
엄청납니다.
네.
그런데 나는 골프장에 가서 취재를 하면서 택시가 또 그렇게 많이 들어오는데 처음 봤어요. 택시가 왜 이렇게 많이 들어오냐? 이 술 먹는 사람들 때문에 그런 거예요.
아.
그러니까 이 택시가 끊임없이 들어옵니다. 거기는. 그러니까 술 먹는 사람들이 워낙 많기 때문에. 그리고 그 16번 홀이 그 시그네처 홀이잖아요. 거기 야유 보낼 수 있고. 그러니까 우리 저 이규태 부장이 항상 얘기하잖아요. 골프는 야유도 없이 운동한다고 하는데 거기 야구 보내요.
그렇죠. 저희가 꿈꾸는 골프장이죠.
예.
꿈꾸는 골프장.
뭐 소리도 질르라고 하면은 소리도 질러주고,
피닉스.
그러니까요.
예.
네.
그런데 그 16번 홀에 이제 그린에 올라가면은 괜찮지만 그린에 안 올라가면 막 야유 받아요. 근데 그 토요일 날 미켈슨이 그 거의 그 홀인원에 가까운 거 했잖아요. 그날 그 스테디움 같이 만들어놨어요. 그 16번 홀이 2만 명이 거기 운집했습니다.
이야.
2만 명이. 근데 보통 이제 거기 아리조나 스테이트 대학 애들이 굉장히 많이 오거든요. 거기 저는 이렇게 거기서 취재를 하면서 느낀 게, 야, 이 하루에 맥주량이 얼마나 될까? 맥주 소비량이
음.
그래서 슈퍼볼 광고 때 맥주 광고가 그렇게 많은 거예요.
장사를 하러 가야 되나요, 거기에?
<laughs>
하이트 오픈을 열어야 되겠습니다.
근데 아마 그 들어가는데 돈 많이 내야겠죠.
그렇죠. 스폰서를
그러니까 메이저 대회보다도 더 많은 갤러리들이 오는 곳이 피닉스 오픈이에요.
아니 그리고 자유롭게 해주니까 또 일반 골프에서 느낄 수 없는 일탈이죠.
네.
어떻게 보면은 거기 가면은 네, 네.
그렇죠.
맞아요. 바로 그거예요. 그러니까 미국 사람들이 항상 그 법에 이렇게 죄여 있잖아요. 그래서 뭐 우승할 때 보면은 그 폭동이 나는 게 일탈을 할 수 있는 좋은 기회잖아요. 그때는 뭐 경찰들도 좀 내버려 두고 느슨하게 이렇게 단속을 하기 때문에. 근데 바로 골프 이 피닉스 오픈이 바로 그런 겁니다. 그래서 피닉스 오픈은 이제 그렇게 취재를 했는데, 그리고 야구 이제 기아 캠프하고 저 이제 그 넥센 캠프를 취재를 했는데, 기아하고 넥센하고는 이렇게 분위기가 완전히 달라요.
넥센 캠프죠.
기아는 그 김응용 감독이라는 사람, 그 지도자, 지금 한화 이글스 이제 감독 같잖아요.
올해부터 이제 맡으시죠.
네.
네.
이 그 영향이 지금까지 미쳐요. 그러니까 단순하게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보통 선수들이 이제 아침에 9시에 훈련을 간다. 그럼 이제 차가 거기 기다리고 있을 거 아니에요, 버스가. 근데 그 김용달 코치라고 이 현대 LG에 오래 있었던 사람들이 요번에 이제
옛날 MBC 청룡에 있었죠.
달코치, 달코치.
그 달 코치라고 그러는데 해태를 그 기아 타이거스 갔는데,
달 감독이 아니고요, 우리 달 감독. <laughs>
<laughs> 달감독.
근데 본인이 이제 좀 일찍 나간다고 9시 출발하면 이제 50분에 이렇게 나간대요. 근데 보통 그때 보면 선수들이 꽉 차갖고 9시 그 8시 50분에 벌써 출발하는 거예요. 근데 이 김응용 감독이 어땠냐면요. 그러니까 김응용 감독이 타면 차는 무조건 출발이에요. 그러니까 선수들이 만약에 8시 출발이다 그러면 7시 45분, 40분에 들어가서 있어야 되는 거예요. 왜냐면 김응용 감독이 타자마자 출발을 하는 거니까. 김정수라는 선수 아시죠? 왼손 투수.
그렇죠. 까치 김정수.
예. 섬진강 휴게소에서 롯데 경기 끝나고 이제 광주로 이동하는데 휴게소에서 화장실을 좀 볼일을 좀 늦게 봤나 봐요. 근데 차가 없는 거예요. 간 거예요. 그런 스타일이거든요. 그리고 기아는 술 문화입니다. 코치들이. 그러니까 감독이 뭐 하자 그러면 다 따라가요. 일사불란해요. 거기는. 뭐 거기서 이 일을 얘기할 사람이 없어요.
군대예요?
예.
<laughs> 군대예요?
근데 넥센은 좀 젊은 그 염경엽 감독이 하는 데라 여긴 좀 자유스러워요. 뭐 자율권도 있고 그런데 아주 극명하게 차이가 납니다. 그러니까 최희섭을 내가 만나서 그 물어봤더니 최희섭이 지금 굉장히 고전을 해요. 근데 지금 타격 코치가 새로 와갖고 굉장히 좋다고 그러더라고요. 김용달 타격 코치. 왜 그러냐면 그동안의 기아 코치 스타일이 아니기 때문에 선수를 존중해주고, 근데 거기는 예전에 그 코치가 하라면 다 해야 되는 거야.
과거와 달라서.
그 코치가 군림하는 데였거든요. 근데 최희섭이 그 이 구단에서 그 여권을 갖고 있대요.
왜냐면 이렇게 한 번씩 전지훈련을 갈 때,
도망갈까봐? 김병현 과인가요?
아니,
김병현처럼 놓고 올까봐.
<laughs>
그러니까
<laughs>
아니 무슨 뭐
아,
<laughs>
새우잡이 배도 아니고. 네.
근데 이제 왜 그러냐면 이제 선수들이 여권을 갖고 이렇게 전지훈련 11월 달에 우리가 보통 또 나가잖아요.
아.
왜 일본 훈련도 가고 그다음에 이제 1월 달에 이제 미국 전지훈련 오는데 그때 이제 병역도 마치지 않은 사람들이니까 서류 같은 거를 하기 때문에 구단이 항상 여권을 갖고 있는 거예요.
뭐
어.
왜 그러냐면 여권을 또 자주 잊어버리잖아요.
네.
그쵸.
그래서 갖고 있는데 최희섭이 영주권을 받았는데 영주권이 이번에 없어졌대요. 그래서 왜 그러냐 그랬더니 미국에 오질 못했대요. 그래서 아니 그러면 여권 갖고 오지. 네가 여권을 갖고 있는데 왜 못 와 그랬는데 아 여권은 그 구단이 갖고 있어갖고 못 와요. 그래도 좀 뭐 여행 간다 그러면 주지 않냐고 그랬더니 그 내용이 자세해야 된대요. 어디 가는지.
아, 그
그래서 아예 그냥 구단한테 얘기도 안 하고 그래갖고 영주권 그냥 없어졌다고 그러더라고요.
영주권 받은 걸 결국 구단에서도 몰랐었네요.
아니죠. 그 오기 전에 이미 기아에 오기 전에 영주권을 이제 여기서 받은 거니까
알고 있었어요? 아, 그러니까 기아에서도 몰랐던 건가요?
아마 몰랐겠죠.
네.
최희섭이 여기서 영주권 어떻게 받았죠?
아, 이건 뭐,
뭐 알아서 받아.
어.
저기 1순위 있잖아요.
아.
그 스포츠 플레이어, 예술인 이런 사람들한테니까 뭐 박찬호는 이제 영주권 안 받았지만 마음만 먹으면 받잖아요.
어.
그러니까 LPGA 선수들, 여자 선수들은 영주권 다 갖고 있어요. 거의 다.
아, 영주.
박세리는 없는 걸로 아는데 있습니까? 근데 뭐
박세 모르.
네.
받아놓으면 또 한국에서 문제되지 않습니까?
아니요, 그렇진 않아요.
그게 문제가 되는 게 아마 아니 여자는
군대만 갔다 오면 뭐.
여자는 특히
상관없는데 세금에서 상당히 문제가 있을 수도 있을 거예요. 왜냐하면 해외 금융자산 뭐 이런 것들 강화돼서 예,
아니 뭐 그런 거보다도 뭐 국민 영웅으로서
그렇죠. 좀 민족적인 민족성 그런 거, 그러니까 거기서 좀
문제가 될 수도 있죠.
우선 뭐 제가 최현에 대한 기사를 뭐 미셸 위만 기사를 쓸 때만 해도 항의가 들어올 때가 많습니다. 한국 사람도 아닌데 왜 기사 쓰느냐?
<laughs>
그런 문제 비슷한 거 아닙니까?
글쎄요, 영주권이라.
그 무슨 그 한국인이냐 아니냐를 이제는 그 어떤 증서 갖고 따질 건 아니죠. 우리가 예, 그 피를
예, 예, 예.
그렇죠.
이어받았냐 안 이어받았냐 그게 중요한 거 아닙니까?
예. 그러니까 korean 아메리칸도 근데 우리는 이제 그런 그 민족적인 정서가 굉장히 심하잖아요.
네.
어느 다른 나라보다. 그러니까 여기 korean 아메리칸들이 그 PGA에서 뛰잖아요. 얘네들이 가장 어려움을 겪는 게 뭐 기량이 뭐 아주 정상급 기량이 아니잖아요. 근데 korean 아메리칸은 한국에서 국내 기업의 스폰서를 전혀 못 받아요. 일단 외면을 해요.
어.
외면해요. 왜냐면 한국 사람으로 취급을 안 해요.
아니 그러면 그런 거 그냥 타이거 우즈 스폰서 해준다라는 생각으로 그냥 해주면 되잖아요.
근데 실력이 타이거 우즈가 아니니까.
또 그런 게 아니에요.
그렇지.
그것도 그러죠.
임팩트가 그만큼 안 된다. 그러니까 미셸이 같은 경우 그때 이제 워낙 그 워낙 뜨고 그랬으니까 이제 한국에 가서 광고를 했지.
그 정도 되면 좋아해요. 그때는 추성훈이 반기고 그때는 하비스 월드 반겨요.
그렇죠.
최고면.
맞아.
예.
네.
최고면.
네.
최고면 그러니까 예.
그때는 우리 아들 딸이에요.
진짜 딱 그러네.
네.
그때는
추성훈은 최고는 사실 아닌데.
한동안 떴었잖아요.
그 말씀 딱 맞다 진짜.
지금은 또 이제 별로 아니겠죠.
그때 되면은 진짜 국적이 상관없이 그냥 우리 아들 딸 되네 진짜.
그 잔호가 큐스쿨 가기 전에 정관장 그걸로 했었잖아요. 정관장. 그러다가 여기 와갖고선 정관장 안 했죠.
맞아, 맞아.
그 스폰서 안 하고 그랬죠.
BBCN 하죠. 그래서
<laughs> BBC에 나오죠.
아, 우리 거기서 돈 받아야 되겠다.
예. 그리고 또 이제 윤석민이 얘기를 좀 <clears throat> 하나 덧붙여야 되는데요.
이제 윤석민 선수도 만나보셨군요.
네, 다
저 어떻게
네.
봤습니다.
윤석민 메이저리그 오는 거예요, 마는 거예요?
아, 무조건 와요.
아.
본인의 의지가
강해요.
근데 이제 어떤 계약으로 오느냐가 관건이겠죠.
강렬하고. 그렇죠. 이제 지금
류현진 선수 온 거 보고 좀 이제 후끈 달아오른 그런 거죠.
그때 그 윤석민이 뭐 스캇 보라스랑 계약했느냐 안 했느냐 그런 얘기가 국내에서도 조금 나왔는데
한국에서 처음에 예전에 계약을 했다고 나오지 않았었나요?
했었어요. 근데 그 윤석민이가 그 스캇 보라스한테 조금 좀 섭섭했대요.
그렇죠.
왜냐면 류현진이만 너무 신경을 써갖고. 그래서 그 스캇 보라스 밑에 있는 그 이제 한국인은 이제 전승환, 그다음에 테드 여라고 예전에 그 박찬호 또 돌봐줬었던 분이 있어요. 그 테드 여하고 전승환이 지금 그 제가 있는 동안에 그 캠프에 있는 동안에 그 윤석민이 공을 들이러 계속 왔었어요. 계속 와갖고 이제 지켜보고, 그리고 류현진이가 2일날 온 것도 사실은 윤석민 한 와서 그 선배지만 그 보라스 같은 소속이니까 힘내라.
아,
그래서 지원 사격하러 이제 그날 왔어요. 근데 원래는 기아 캠프에서 그 뭐 윤석민 만나고 선동열 감독 만나고 그리고 갈라 그러다가 가만히 있다가 보니까 또 넥센도 있잖아요.
그렇죠.
그러다가 안 갔다가는 또 난리 날 것 같아갖고 그
염경엽 감독 만나고 왔는데
기자한테는 거기 안 간다고 그랬다 나중에 가서 그 염경엽 감독도 만나고 이제 인사를 했는데 그 윤석민에 대한 그 평가는 그 코칭 스태프들은 글쎄 과연 그 메이저리그에서 통할까 조금 그런 얘기를 해요. 왜 그러냐면 그 볼이 좀 단조롭잖아요. 패스트볼, 슬라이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 아마 기아 입장에서는 그대로 있으면 좋잖아요. 전력이 큰 보탬이 되니까. 그래서 그런 얘기를 하는데 본인은 뭐 무조건 이제 오는데
지금 류현진이 받은 돈 보고 기대가 무진장 지금 커 있다가 지금 나중에 굉장히 실망할 것 같은 그런 시나리오 같은데.
그렇죠.
내지는 뭐 마이너리그에 가야 된다는 둥 이런 얘기 나오면은
그러지. 계약 조건 나오고 막.
임창용 계약 나오는 거 아니에요 또?
근데 임창용은 그 지금 컵스 거기 왔어요.
네, 그러면 뭐
메사에 왔는데 그 이제 조금 있으면은 마이너리그 선수들 들어오고 그러면은 집을 컵스에서 저걸 제공해 준다는데요. 뭐 월 그 5,000달러가 넘는 집 하나 그거 구해 준다는데요.
뭐 재활에는 뭐 지원해 주겠다고 계속 나오더라고요.
일단 그거는 구단이 다 예, 적극적으로 그러니까 집도 구해 주나 봐요.
간단하게 얘기하면 이 임창용 선수가 그 마크 프라이어 아닙니까? 마크 프라이어의 지금 최근에 은퇴한 그 웹
아,
브랜든 웹
같은 선수 브랜든 웹처럼 계속 지금 몇 년을 그 재활만 하다가 은퇴를 할지 아니면 결국은 돌아올지 뭐 그 구단에서 지금 계속 돈 대준 선수들 아닙니까?
그러네.
그런데 결국은 그 선수들 재활만 하다가 이제 은퇴를 했는데 뭐 그런 경우가 뭐 임창용이 처음도 아니고 그리고 뭐 임창용이라서 특별 대우를 받는 것도 아니고 이번에 그러다가 이제 적은 돈에 예전에 뭐 일본에서 수많은 세이브를 기록하던 그런 기록이 나오면 대박 아주
성공 못했죠.
예, 예.
짭짤한 재미를 보는 거고 안 나오면은 뭐 할 수 없는 거고 그런 심정으로 뭐 투자를 하는 거 아닙니까?
국내에서는 이런 시각으로 보더구만요. 제가 이제 그 기자를 만났다니까 임창용이 그 메이저리그 마이너리그 계약을 스플릿 계약을 하지 않고 그 국내 무대로 복귀하면 그래도 연봉 10억은 받지 않겠느냐. 그 지금 현재 기량으로는 이제 그렇죠. 예, 근데 그걸 포기하고 갔을 때는 일단은 본인이 한번 메이저리그에 도전하는 그 정신은 높이 평가해야 되는 거 아니냐. 예, 그런 얘기를 좀 해요.
뭐 자기도 또 자신이 있었겠죠, 뭐 임창용.
뭐 돈보다는 한번 메이저리그 무대에서 내가 마지막 어떤 도전을 성공할 수 있느냐 이제 이런 거라는 말씀이시네요.
예, 돈보다는 예, 도전.
야, 그러면 완전히 박찬호하고 반대되네.
그렇죠.
박찬호에서 미국에서 뛰다가 일본에서 한국에서 마무리를 하겠다 했는데 임창용은 한국에서 뛰다가 일본 가서 미국에서 마무리하겠다.
아, 근데 이제 임창용이 또 처음에 일본 프로야구에 진출을 했을 때 본인이 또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자기는 메이저리그를
그쵸?
예, 예, 예.
가보겠다. 문을 두들기겠다. 그런데 글쎄 뭐 만약에 2013 시즌을 한국으로 돌아가도 뛰지는 못하잖아요. 그럼 한국에서는 돈 하나도 안 주잖아요. 그리고 뭐 재활한다고 뭐 돈 주지도 않고 그러니까 2013 시즌은 뭐 한국에 있어도 돈 받지 못하는 거고 그런데 이제 미국은 이제 재활을 해준다니까 오히려 더 조건이 좋을 수도 있죠.
근데 뭐 실속 차리는 거죠. 뭐 절정의 컨디션 때 왔을 때도 성공하기가 힘든 데인데
그렇죠.
예, 예, 예.
네.
돈 받을 거 다 받고 실속 다 차린 다음에 맨 끝에 와서 한번 멋있게 피니시를 해보겠다는 얘기인데 그게 그 생각처럼 그렇게 쉬운 일은 아닐
네.
맞아요, 맞아요.
겁니다.
네.
뭐 잘 되면 본인의 실력이 뛰어난 거고,
구단하고 똑같은 심정이네요. 그렇게 말하니까.
안 되면 내 몸이 안 좋은
그렇죠.
구단도 잘 되면
거고.
뭐 thank you.
뭐 괜찮은 거고.
<laughs> 아니 그러니까 윤석민이가 만약에 류현진보다 낮은 연봉이라도 무조건 메이저리그로 오겠다는 얘기야.
아니, 그 뭐, 네. 아유, 본인은 무조건 오겠다는. 그리고 그 지금 한국 선수들은 스캇 보라스에 대한 그 기대치가 크기 때문에 보라스가 뭐 이 정도 계약은 안 해주겠느냐.
야.
아니 예전에 그 아마 김병현 선수가 끝에 뭐 콜로라도 구단의 불만이 많아서 스캇 보라스와 계약을 하고서는 결국엔 나중에 나온 얘기가 스캇 보라스를 만나보지도 못했다.
예, 그런 생각을 갖고 있는 거죠.
그러는데 그 자신의 위치를 좀 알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자, 내가 지금 과연 스캇 보라스한테 일을 맡길 군벌인지, 결국은 맡기고 나서는 진짜 만나보지도 못한, 스캇 보라스도 비즈니스맨인데 어떤 선수의 일을 맡아서 해야지 지금 커미션이 4%, 뭐 1억 달러에 4%를 버는 거하고 1억 원의 4%를 받는 거하고 차이가 있는 거 아닙니까?
300만 달러요. <laughs> 그러니까.
당연히 거기에 대해서는 시간을 못 쓰는 건 당연한 건.